안녕하세요. 오늘은 관계사에 대해서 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관계사 중에서도 이제 관계사 하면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가 있는데 오늘은 관계대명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쓸 게 많아서 오늘은 글씨가 조금 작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관계대명사는 쉽게 생각해서 이제 문장 두 개를 이어줄 건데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건데, 그냥 연결해주는 그냥 접속사와는 다르게 여기다가 이제 추가로 어, 공통되는 명사가 하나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공통되는 명사가 하나 생략이 되면서 이 사라진 문장에서 뭐를 갖다 줄 거냐면 니은을 갖다 줄 겁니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이제 어, 공통명사 하나를 또 꾸며줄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공통명사를 먼저 찾아줄 거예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 공통명사를 하나 지워주면서 하는 거다. 그러면서 니은을 만들어주는 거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에 공통명사를 먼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문장에서 이 고양이가 하얀데 내가 고양이를 키운다. 그래서 둘 다 이제 같은 애라고 보면 되겠고요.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색깔로 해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키가 큰데 내가 그를 어제 만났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거는 고양이랑 그 사람은 착한데 내가 그들을 봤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얘를 어떻게 꾸며줄 거냐 하면은 이제 고양이가 흰색인데 어떤 고양이냐면 내가 기르는, 그래서 내가 기르는 고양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지금 이제 한국말로 할 때도 보면 아시겠지만 내가 고양이를 키우는 고양이라고 두 번 얘기하지 않죠. 왜냐하면 공통명사의 경우에 두 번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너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키우는 고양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없애줄 거예요. 자, 근데 이 없애줄 때 뭐를 먼저 조, 좀 조심을 해야 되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주어로 썼고요. 이쪽 문장에서 얘 같은 경우는 목적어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로 썼고요. 여기는 목적어, 여기 주어, 목적어. 자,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좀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얘를 먼저 이쪽으로 꾸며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한국말도 고양이는 하얀, 하얗다 내가 기르는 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기르는 고양이는 이렇게 딱 붙여서 해석을 해주죠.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꿔주냐? 고양이인데 어떤 고양이냐면 내가 기르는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기르는 고양이는 하얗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한국말 같은 경우는 그럼 기르다에다가 그냥 니은, 기르는, 만났다에다가 만난, 뭐 내가 봤다에다가 본 이라고 그냥 니은만 붙여주면 되는데 영어에서는 이 앞에 애가 뭐냐에 따라서 이 뒤에 애가 목적어냐 또는 주어였냐에 따라서 다 다르게 써줘야 되는 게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사라진 애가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목적어일 때 사람이 아니면 사람이 아니면서 목적어의 경우에는 우리가 which를 써줄 수 있겠습니다. 연결고리예요. 이 니은 같은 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 raise. 자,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기르는 고양이, 이같이 생겼네요. 내가 기르는 고양이는 하얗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지금 이 대신한 애가 누구냐면 마침표 대신 이제 접속사로 이어줄 수 있었던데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면서 공통된 명사가 삭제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문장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게 되죠. 명사를 꾸며줄 수 있게 되죠. 공통 명사를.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흰색인 고양이를 키운다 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나는 키운다. A cat, 고양이 한 마리를 키웁니다. 근데 어떤 고양이냐? 이번에는 얘가 사라질 겁니다. 주어가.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사람이 아니면서 주격인 경우에는 우리가 which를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사라졌기 때문에 뒤에 문장 그대로 is white 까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흰색인 고양이, 흰색이다 인이니까 흰색인 고양이를 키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꾸며주는 애랑 아 꾸며주는 문장이랑 꾸밈을 받는 애랑 딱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위에 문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사람이 아닌 경우에 목적격이다. 여기는 사람인 경우에 아, 사람이 아닌 경우에 주격이다. 자, 그럼 아래 문장은 어떻게 한번 봅시다. 똑같은 방식이거든요. 사람인데 내가 어제 만난 사람 이렇게 되거든요. 내가 어제 그를 만난 그 사람 이렇게 말하면, 그를 말하면 이 사람이랑 중복이 되기 때문에 두 번 얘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어제 만난 그 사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얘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제 만난 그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통명사가 삭제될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제 만난 그 사람. 근데 이번에는 사라진 애가 목적어이면서 사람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 자리에 우리가 뭘 쓸 수 있냐? who나 whom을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어제 만난 그 사람은 나머지 써주면 되겠죠. is tall. 키가 크다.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조금 이제 시제가 안 맞긴 한데 키 큰 사람이라고 그냥 현재 써보겠, 아, 맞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키 큰 사람이라고 그냥 써보겠습니다. 나는 어제 키가 큰 그를 만났다. 키가 큰 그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해보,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는 만났다. 사실 인칭대명사는 관계대명사로 꾸며주지 않거든요. 그 이유는 나중에 좀 질문이 달리거나 하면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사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얘를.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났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키가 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얘는 그대로 썼으니까 얘가 이번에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is tall만 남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연결고리를 뭘 써줄 거냐 할 때, 아, 사람이면서 주어구나. 그러면 이제 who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가 크다인 사람이 아니고 키가 큰 사람 이렇게 되죠. 그래서 큰 사람 이렇게 됩니다. yesterday가 빠졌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I met a person who is tall. I 그냥 이 경우에는 좀 떨어져 있는 게 이상하니까 이제 yesterday가 여기 앞으로 가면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경우가 둘 다 섞여 있는데요. 일단 먼저 똑같이 뒷문장으로 내가 본 고양이와 사람은 착하다 이렇게 해보고, 두 번째는 어, 나는 착한 그들을 만났다. 착한 고양이와 사람들을 만났다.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cat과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봤던 이렇게 될 거거든요. 내가 봤던, 그들을 봤던이라고 다시 말하지 않죠. 그래서 내가 봤던 인데 이 앞에 애가 아, 하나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 경우에 who를 쓸지 which를 쓸지 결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경우는 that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봤던 사람과 사람이 아닌 고양이는 are kind 됩니다. 지금 제가 괄호를 열고 닫아서 되게 보기 쉬워 보이는데 나중에 이제 해석하면서 보다 보면은 이 괄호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that I saw a, saw a 이것도 조금 이상하고 동사 동사 그리고 얘를 이제 일치시키는 문제가 나와요. 그럼 주어를 정확하게 매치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 다음 이 위에 있는 문장을 아랫 문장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그냥 cat과 the person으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떤 cat과 어, 사람이었냐면 are kind 하거든요. 그래서 are kind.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면 아예 목적어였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쓰냐면 이 주어 대신 써, 써야 되는데 사람이 아닌 애와 사람인 애가 같이 있거든요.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 that을 써줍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는 관계를 맺어주는 겁니다. 문장과 문장 사이에 뭐를 사용해서? 대명사를 사용해서. 그래서 어떤 한 문장이 다른 문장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가 될 겁니다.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문장에서 생략된 애랑 앞에 있는 명사의 상태를 확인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상태는 뭐를 확인해 줘야 되냐? 사람이냐 아니냐, 또는 둘 다 같이 있냐, 또는 그 다음에 뒤에서는 뭘 확인해 주냐? 주어냐 목적어냐, 이거를 확인해 줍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고양이 나왔었죠. 사람이 아닌 경우에 주격, 어이구, 목적격은 which와 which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사람인 경우에는 주격과 목적격에 who와 who, whom을 써줍니다. 얘는 생략해도 좋습니다. 일단 좀 더 심화로 가다 보면 이제 좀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될 게 더 더 있겠지만 일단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인 애와 사람이 아닌 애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얘도 안 되고 위에도 안 되니까 주격, 목적격 둘 다 모두 that을 써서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